읽어주는레시피 시작할게요. 최근 결혼 이 주년을 앞둔 새댁입니다. 결혼 기념일이 다가오는데 태어난 지 사십 일 된 아가도 같이 있어 외출하기가 어려워요. 집에서 기분내며 맛있게 먹을 수 있는 음식 추천해주세요. 간단하지만 근사한 찹스테이크 만들어봐요. 양송이 버섯 여섯, 양파 이분의 일, 피망 이분의 일, 빨강 파프리카 이분의 일 개를 한입 크기로 썰어요. 소고기 삼백 그램은 핏물을 제거한 후 한입 크기로 썰어요. 이때 소고기 부위는 등심, 안심, 채끝살을 사용하면 좋아요. 썰어둔 소고기에 소금과 후추를 약간 뿌려 오 분간 재워요. 볼에 스테이크 소스 사, 굴소스 하나, 케첩 둘, 올리고당 하나, 다진 마늘 이분의 일 숟가락과 소금, 후추를 약간 넣어 섞어요. 달군 팬에 식용유를 약간 두르고 고기를 겉면만 익힌 후 꺼내요. 이때 고기와 채소를 같이 볶으면 고기가 질겨지니 따로 볶아주세요. 달군 팬에 식용유를 약간 두르고 한입 크기로 썬 채소와 양송이 버섯을 넣어 볶아요. 구운 소고기에 소스를 넣어주면 끝! 찹스테이크 드시고 행복한 결혼기념일 되세요.
만개의 레시피.